결혼 8년차 평범한 가정의 남편의 사연입니다. 어느 날 새벽 화장실에 가려던 남편의 눈에 들어온 충격적인 광경. 거실에서 혼자 무언가에 빠져있는 아내의 뒷모습이었습니다. 여보, 뭐해? 순간 급하게 무언가를 숨기는 아내. 그 후로 시작된 수상한 행동들. 새벽마다 반복되는 이상한 패턴, 하루 종일 손에서 놓지 않는 스마트폰, 그리고 7살 아들마저 외면당하는 상황까지. 남편이 우연히 발견한 아내 폰 속 20개가 넘는 의문의 채팅방들. 각 채팅방마다 999개씩 쌓여있는 메시지들의 정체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이건 중독이야. 전문가마저 경고한 심각한 상황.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중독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 뒤에 숨겨진 더 충격적인 진실과 가족을 구하기 위한 절망적인 노력의 기록. 과연 이 가족은 다시 행복을 되찾을 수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한 가정의 위기와 극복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서준호라고 합니다. 35세이고 회사원이죠. 결혼한 지 8년째인데 아내 민지와 7살 아들 태윤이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이 일이 일어난 건 지난주 화요일 새벽 2시였어요. 화장실에 가려고 잠깐 눈을 떴는데 침실에 민지가 없더라고. 이상하다 싶어서 거실로 나가봤는데 민지가 노트북 앞에 앉아서 뭔가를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거실이 어둡게 조명되어 있는데 노트북 화면만 밝게 빛나고 있더라고. 민지는 화면에 완전히 집중해서 제가 다가가는 것도 모르고 있었어요. 키보드를 빠르게 치고 있는 모습이 뭔가 이상했습니다. 여보, 뭐해? 민지가 깜짝 놀라더니 급하게 노트북을 덮었어요. 그 순간 민지 얼굴이 새하얘지면서 당황하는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아, 그냥 좀 볼 게 있어서. 목소리가 어색했습니다. 평소 민지는 컴퓨터를 거의 안 하거든요. 스마트폰으로도 인터넷 쇼핑 정도만 하는 사람이었는데 새벽에 노트북을 하고 있다니. 게다가 이렇게 당황하는 모습은 처음 봤어요. 뭘 보는데 새벽에? 아무것도 아니야. 잠 못 와서 그냥. 민지가 노트북을 들고 침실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웃긴 건 그 뒤로도 계속 노트북 소리가 들리더라고. 키보드 치는 소리, 마우스 클릭하는 소리가 새벽 3시까지 계속됐습니다.
중간중간 민지가 작은 소리로 뭔가 중얼거리는 소리도 들렸어요. 다음 날 아침에 물어봤죠. 어젯밤에 뭐 하느라 그렇게 늦게까지 깨어 있었어? 아, 그냥 유튜브 좀 봤어. 유튜브를 3시간 동안 본다고요? 그것도 새벽에 몰래. 뭔가 이상했지만 그냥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계속 의심이 들었어요. 그런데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기 시작했어요. 새벽마다 민지가 거실에서 노트북을 하고 있는 거였습니다. 처음에는 일주일에 한두 번이었는데 점점 자주 일어나더라고. 2주째가 되니까 거의 매일 밤이었습니다. 저는 잠을 설치기 시작했어요. 밤마다 민지가 일어나는 소리에 깨게 되거든요. 조용히 나가려고 하는데 침대가 삐걱거리면서 소리가 나니까. 한 달 정도 지났을 때쯤 저도 참을 수 없었어요. 도대체 새벽마다 뭐라는 거야? 그냥 잠이 안 와서 그래. 신경 쓰지 마. 민지의 대답은 항상 똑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 수 있었어요. 민지가 뭔가를 숨기고 있다는 걸. 그리고 그게 단순한 불면증이 아니라는 것도. 민지의 행동이 점점 더 이상해졌습니다. 새벽 활동은 기본이고 낮에도 자꾸 노트북만 들여다보더라고. 특히 제가 회사에서 돌아오면 급하게 노트북을 덮는 모습을 자주 봤어요. 마치 뭔가 들키면 안 되는 일을 하고 있는 것처럼 말이에요. 민지의 표정도 당황스러워 보였고 눈도 제대로 마주치지 못했습니다. 여보, 뭐 보고 있었어? 아, 그냥 요리 레시피 찾아보고 있었어. 거짓말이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민지가 요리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결혼 8년 동안 요리책 한번 펼쳐본 적 없는 사람이 갑자기 레시피를 찾아본다고요? 게다가 그렇게 급하게 화면을 가릴 이유도 없잖아요. 그리고 또 이상한 점이 있었어요. 민지가 갑자기 스마트폰을 자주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카카오톡 정도만 확인하던 사람이 하루 종일 폰만 보고 있더라고. 심지어 폰을 보면서 혼자 웃기도 하고 때로는 집중해서 뭔가를 열심히 터치하기도 했어요. 화장실 갈 때도 폰을 가져가고 밥 먹을 때도 폰을 옆에 두고 심지어 태윤이와 놀아줄 때도 자꾸 폰을 확인했어요. 식사 중에도 계속 알림음이 울리면서 민지가 폰을 확인하려고 하는 거예요. 밥 먹을 때는 폰 좀 내려놔.
응, 미안해. 하지만 5분도 안 지나서 다시 폰을 집어들더라고. 어느 날은 이런 일도 있었어요. 태윤이가 레고를 가져와서 민지에게 같이 놀자고 했는데 민지는 폰만 보고 있었습니다. 엄마, 같이 놀자. 응, 잠깐만. 그 잠깐만이 30분이 넘어가더라고. 태윤이가 혼자 레고를 만들고 있는데 민지는 계속 폰만 보고 있었어요. 중간중간 폰을 보면서 작은 소리로 뭔가 중얼거리기도 했습니다. 태윤이가 포기하고 레고를 정리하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7살짜리 아이가 엄마한테 무시당한다고 느끼는 거잖아요. 저는 정말 화가 났습니다. 도대체 폰으로 뭘 그렇게 보는 거야? 아무것도 아니야. 친구들이랑 톡하는 거야. 친구들이랑 톡을 그렇게 많이 해요? 민지는 원래 친구가 많지 않은 사람이었거든요. 연락하는 친구가 두세 명 정도였는데 갑자기 하루 종일 톡을 한다고요? 게다가 톡을 하면서 그렇게 집중할 이유도 없잖아요. 뭔가 단단히 잘못됐다는 걸 직감했습니다. 민지가 저한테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도 확실했고요. 진짜 충격적인 걸 발견한 건 지난주 토요일이었어요. 태윤이가 갑자기 열이 나서 병원에 데려가야 했는데 민지 폰을 빌려서 병원 전화번호를 찾으려고 했습니다. 태윤이 열이 39도까지 올라가서 급하게 응급실로 가야 하는 상황이었거든요. 민지는 그때 화장실에 있었고 제 폰은 충전이 다 떨어진 상태였어요. 어쩔 수 없이 민지 폰을 집어들었는데, 그런데 민지 폰을 열어보는 순간 정말 깜짝 놀랐어요. 카카오톡 채팅방이 무려 20개가 넘더라고. 그것도 제가 전혀 본 적 없는 이상한 이름들이었습니다. 엄마들 모임, 육아 정보방, 맛집 탐방단 같은 이름의 채팅방들이 끝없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채팅 메시지 개수였어요. 하나의 채팅방에 안 읽은 메시지가 999개씩 있더라고. 어떤 채팅방은 999라고 표시되어 있어서 1000개가 넘는다는 뜻이었어요. 잠깐 스크롤을 내려봤는데 채팅 내용이 이상했습니다. 공성전 같이 갈 사람, 길드 가입 환영, 레벨업 축하해 같은 말들이 계속 나오더라고. 이게 무슨 육아 정보방이에요? 그 순간 모든 게 이해됐습니다. 민지가 새벽마다 노트북을 하고 하루 종일 폰만 보던 이유를.
이건 엄마들 모임이 아니라 게임 관련 채팅방들이었던 거예요. 민지가 화장실에서 나와서 폰을 확인하더니 얼굴이 새하얘졌어요. 아, 그냥 엄마들끼리 정보 공유하는 거야. 정보 공유를 새벽 3시까지 해? 그게 다들 밤에 활발해져서. 말이 안 되잖아요. 육아맘들이 새벽 3시에 활발하다고요? 아이들 재우고 나서 그 시간에 뭘 하겠어요? 게다가 채팅 내용을 보니까 완전히 게임 얘기였는데. 저는 더 자세히 물어봤습니다. 도대체 이 채팅방들이 뭔데 이렇게 많아? 그냥 여러 가지야. 육아 정보도 얻고 맛집 정보도 얻고. 민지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졌어요. 뭔가를 숨기고 있다는 게 너무 명백했습니다. 눈도 제대로 마주치지 못하고 계속 다른 곳을 보고 있었어요. 태윤이가 아파서 급한 상황인데도 저는 이 문제가 계속 신경 쓰였어요. 병원에서 태윤이 치료받는 동안에도 민지가 계속 폰을 보고 있더라고. 아이가 아픈데도 폰에서 눈을 떼지 못하는 모습이 정말 이상했습니다. 그날 밤 민지가 잠든 후에 저는 조용히 노트북을 확인해 봤어요. 인터넷 기록을 보니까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심각한 상황이었어요. 노트북 인터넷 기록을 보고 저는 정말 말이 안 나왔어요. 민지가 접속한 사이트들이 전부 온라인 게임 사이트였습니다. 리니지, 바람의 나라, 던전 앤파이터 같은 게임들이 즐겨찾기에 가득했어요. 그리고 게임 커뮤니티 사이트, 게임 공략 사이트들도 수십 개나 되더라고. 더 놀라운 건 게임 접속 시간이었습니다. 새벽 2시부터 5시까지, 낮 12시부터 오후 3시까지. 거의 하루에 6, 7시간씩 게임을 하고 있었어요. 저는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민지가 게임을 한다는 건 상상도 못했거든요. 결혼 전에도 게임에는 전혀 관심이 없던 사람이었는데. 다음 날 아침, 저는 민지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여보, 게임하고 있었구나. 민지가 깜짝 놀라더니 어쩔 줄 몰라 했어요. 그게 어떻게 알았어? 노트북 기록 봤어. 도대체 언제부터 게임을 하기 시작한 거야? 민지가 한참을 망설이더니 결국 털어놨습니다. 6개월 전부터야. 6개월 동안 이런 걸 숨기고 있었다니. 저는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왜 숨겼어? 게임하는 게 뭐가 부끄러운 일이야? 내가 싫어할까봐.
게임을 하루에 몇 시간씩 하는데? 3, 4시간 정도. 거짓말이었습니다. 제가 확인한 기록으로는 최소 6시간은 하고 있었거든요. 민지야, 솔직히 말해봐. 정확히 얼마나 하는 거야? 민지가 고개를 숙이더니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많이, 많이 해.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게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는 걸. 민지의 게임 중독이 얼마나 심각한지 알게 된 건 그 다음 주부터였어요. 제가 의도적으로 민지의 하루 일과를 관찰해 봤거든요. 아침 7시 태윤이 등원 준비를 시켜야 하는 시간에 민지는 침실에서 폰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엄마, 밥 먹어야 해. 태윤이가 부르는데도 민지는 게임에서 눈을 떼지 못했어요. 응, 잠깐만. 결국 제가 태윤이 아침을 차려줬습니다. 민지는 계속 폰만 보고 있더라고. 태윤이를 어린이집에 데려다주고 회사에 가기 전에 민지에게 말했어요. 오늘은 게임 좀 적당히 해. 응, 알았어. 하지만 점심시간에 집에 전화를 걸어봤는데 민지가 전화를 안 받더라고. 두 번, 세 번 걸어도 계속 안 받았어요. 저녁에 집에 돌아가 보니 집안이 엉망이었습니다. 아침에 먹다 남은 그릇들이 그대로 있고 빨래는 세탁기에서 냄새가 나고 있었어요. 민지야, 집안이 왜 이래? 아, 미안해. 깜빡했어. 깜빡했다고요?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서 설거지 하나 못했다는 거예요? 태윤이를 어린이집에서 데려온 것도 제가 했습니다. 민지는 게임 때문에 시간 가는 줄 몰랐다고 하더라고. 태윤이 데려오는 것도 깜빡했어? 그게 게임하다 보니까 시간이. 저는 정말 화가 났어요. 우리 아이를 깜빡한다고요? 그날 밤에도 민지는 새벽까지 게임을 했습니다. 저는 잠을 못 이뤘어요. 옆에서 키보드 소리와 마우스 클릭 소리가 계속 들리니까. 상황이 더 심각해진 건 지난주였어요. 태윤이가 갑자기 울면서 저에게 달려왔거든요. 아빠, 엄마가 이상해. 왜? 엄마가 어떻게 이상해? 엄마한테 말을 걸어도 대답을 안 해. 계속 폰만 봐. 저는 거실로 가서 민지를 봤습니다. 소파에 앉아서 폰 게임에 완전히 빠져 있더라고. 태윤이가 옆에서 엄마 엄마 하고 부르는데도 전혀 반응이 없었어요. 민지야. 제가 큰 소리로 부르니까 그제야 고개를 들었습니다.
응. 왜? 태윤이가 부르잖아. 아, 미안. 뭔데? 태윤이가 실망한 표정을 짓더라고. 7살짜리 아이가 엄마한테 무시당한다고 느끼는 거예요. 그날 저녁 태윤이를 재우고 나서 민지와 진지하게 얘기했습니다. 민지야, 이건 좀 심각한 것 같아. 뭐가? 게임 때문에 태윤이를 소홀히 하고 있어. 그런 게 아니야. 그냥 잠깐 한 거야. 잠깐이 6시간이에요. 민지야, 솔직히 말해봐. 하루에 게임을 몇 시간이나 하는 거야? 민지가 한참을 망설이더니 말했어요. 네, 5시간. 제가 확인한 바로는 10시간이 넘었거든요. 새벽 2시부터 5시까지 3시간, 낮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8시간. 거의 하루의 절반을 게임으로 보내고 있었어요. 민지야, 이건 중독이야. 중독이 아니야. 그냥 재미있어서 하는 거야. 민지가 화를 내며 소리쳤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니까 정말 심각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저는 더 이상 혼자서 해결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인터넷으로 게임 중독 상담센터를 찾아서 전화를 걸었어요. 상담사는 제 얘기를 듣더니 심각한 상황이라고 했습니다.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라면 치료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치료요? 네, 게임 중독은 엄연한 질병입니다. 혼자서는 절대 극복하기 어려워요. 상담사의 조언에 따라 저는 민지를 설득해서 상담센터에 가기로 했어요. 물론 민지는 처음에 거부했습니다. 나는 중독자가 아니야. 그럼 하루만 게임 안 해봐. 그건 그냥 하고 싶어서 하는 거야. 결국 제가 울면서 호소했어요. 민지야, 제발 우리 가족을 생각해봐. 태윤이가 얼마나 속상해하는지 봤잖아. 그제야 민지가 마지못해 동의했습니다. 상담센터에서 만난 전문의는 민지를 진단한 후 충격적인 얘기를 했어요. 게임 사용장애로 진단됩니다. 상당히 진행된 상태예요. 게임 사용장애라는 게 정식 질병명이라고 하더라고. 세계보건기구에서 정식으로 인정한 질병이라고 했습니다. 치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일단 게임을 완전히 끊어야 합니다. 그리고 정기적인 상담이 필요해요. 민지는 처음에는 완전히 끊는다는 것에 반발했어요. 조금씩 줄이면 안 돼요? 중독의 특성상 조절이 불가능합니다. 완전히 끊어야 해요. 그날부터 민지의 힘든 치료가 시작됐습니다.
게임을 완전히 끊는다는 건 생각보다 훨씬 어려웠어요. 첫날부터 민지가 금단 증상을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손이 떨려. 뭔가 해야 할 것 같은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민지가 하루 종일 불안해했습니다. 게임을 하지 않으니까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더라고. 저는 민지와 함께 산책도 하고 태윤이와 놀아주는 것도 도와줬어요. 하지만 민지는 계속 핸드폰을 찾았습니다. 폰 좀 줘. 게임 말고 다른 거 할게. 하지만 믿을 수 없었어요. 결국 저는 민지 폰에서 모든 게임 앱을 삭제했습니다. 그러자 민지가 폭발했어요. 왜 내 폰을 마음대로 만져? 게임하려고 하잖아. 안 할게. 믿어봐. 하지만 그날 밤 민지가 제 폰을 가져가서 게임을 하려고 하는 걸 봤습니다. 정말 중독이 심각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상담사는 이런 상황이 당연하다고 했습니다. 보통 2에서 3주는 금단 증상이 지속됩니다. 가족의 인내와 지지가 필요해요. 민지의 상태는 점점 나빠졌어요. 밤에 잠을 못 자고 식욕도 없어하고 짜증만 냈습니다. 이렇게 힘들 줄 몰랐어. 민지가 울면서 말했어요. 조금만 참아봐. 분명 나아질 거야. 저도 힘들었지만 민지를 격려했습니다. 3주 정도 지나니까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했어요. 한 달이 지나자 민지에게 변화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태윤이 아침을 챙겨주기 시작했어요. 태윤아, 밥 먹자. 엄마가 해준 밥이야. 태윤이가 신기해하더라고. 그동안 제가 아침을 차려줬었거든요. 민지는 집안 정리도 하기 시작했습니다. 밀린 빨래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청소도 했어요. 뭔가 해야 할 일이 이렇게 많았구나. 민지가 말했습니다. 게임할 때는 몰랐어. 게임밖에 생각이 안 났어. 다른 건 전혀 보이지 않았어. 정말 중독이 무서운 거구나 싶었어요. 주변의 모든 걸 보지 못하게 만드는 거더라고. 태윤이도 변화를 느꼈는지 민지에게 더 자주 다가왔어요. 엄마, 같이 놀자. 응, 뭐하고 놀까? 민지가 태윤이와 레고도 만들고 그림도 그리고 책도 읽어줬습니다. 예전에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어요. 상담사도 민지의 변화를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많이 좋아지셨네요.
이제 일상생활 패턴이 자리 잡히고 있어요. 하지만 아직 완전히 끝난 건 아니었어요. 가끔씩 민지가 게임이 하고 싶다고 말할 때가 있었거든요. 그냥 한 번만. 안 돼. 다시 시작하면 끝이 없어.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상담사도 재발 위험성에 대해 경고했어요. 한번 중독됐던 사람은 다시 중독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평생 주의해야 해요. 지금은 민지가 게임을 끊은 지 3개월이 됐습니다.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어요. 아침마다 태윤이와 함께 산책을 하고 저녁에는 가족끼리 보드게임을 합니다. 진짜 게임이 아닌 가족과 함께하는 게임 말이에요. 민지는 새로운 취미도 생겼어요. 요리를 배우기 시작했거든요. 예전에는 라면도 잘 끓이지 못했는데 지금은 제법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재미있는 줄 몰랐어. 민지가 웃으며 말했어요. 게임보다 재미있어? 비교가 안 돼. 게임은 가짜 재미였어. 이건 진짜 재미야. 태윤이도 엄마의 변화를 좋아해요. 엄마가 예전보다 훨씬 좋아졌어. 어떻게 좋아졌는데? 엄마가 나한테 관심을 가져줘. 예전에는 폰만 봤는데. 아이는 다 알고 있었던 거죠. 상담사는 민지가 완전히 회복됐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제 일상생활에 전혀 문제가 없어요. 하지만 평생 주의는 해야 합니다. 저는 이번 일을 통해 많은 걸 깨달았어요. 중독이라는 게 누구에게나 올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가족의 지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민지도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고마워. 내가 포기하지 않아줘서. 우리 가족인데 당연하지. 지금 우리 가족은 예전보다 훨씬 행복합니다. 게임이라는 방해물이 사라지니까 진짜 소중한 것들이 보이더라고. 하지만 아직도 경계는 늦추지 않고 있어요. 중독은 언제든 다시 올 수 있으니까. 우리 가족의 행복을 지키기 위해서는 계속 노력해야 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많은 사연을 나눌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공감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